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며칠 전 있었던 대전시 유성구 골목 살인사건 기억하십니까? 당시 사건 사망자 김 씨의 신원을 확인한 결과 지역 내 일용직 근로자로 살고 있던 김명진 씨로 확인이 됐는데요. 김명진 씨의 DNA를 정밀 감식한 결과 2009년 강원도 지역에서 발생한 연쇄 살인사건의 용의자 여모 씨의 DNA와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아, 다 희한하다 희한해. 이게 바로 그 인간봉계라 이게.
나쁜 새끼 죽였다고 자유하는 게?
사람 매미 참 간사한겨.
그지?
보험금 노리고 일가족 죽이고 산에서 숨어 살다가 등산 온 대학생들 강간하고 시체 유기하고 그런 새끼가 뭐?
이게 너무 씨. 자식 새끼도 셋이나 있고요.
여기저기 숨어 살면서 사람들 존나 많이 죽였다며? 나한테 죽기 직전까지 계속! 인터넷이랑 뉴스에 안 나온 것도 존나 많지? 그런 새끼가 뭐? 노모가 어쩌고 자식이 어쩌고 씨발! 그것도 다 거짓말이라며!